안녕하세요. 다정하우스 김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역세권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인천 2호선 모래내 시장역은 도보 10분이며 인천 1호선 간석 오거리역은 도보 15분이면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초등학교, 중학교는 도보 5분 거리, 고등학교는 도보 8분이면 등교 가능합니다. 인근 편의시설로는 5분 거리에 근린공원이 있으며 차량으로 15분 거리에 홈플러스 이용 가능합니다. 함께 내부 구경하시죠. 현관입니다. 좌측에 신발장 공간이 있는데 내부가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부터 보시죠. 하부장과 상부장이 상당히 많은 편이며 냉장고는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으며 3구짜리 인덕션과 그 옆에 환기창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먼저 보시죠. 안쪽으로 첫 번째 다용도실이 함께 있습니다. 복도 공간을 지나 공용 화장실입니다. 복도 우측으로 안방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우측에 화장대 공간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거실은 우물천장으로 되어 있으며 소파 자리 쪽과 아트월 쪽 함께 보시죠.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과 마찬가지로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 쓰리룸에 화장실 2개이고 무입 가능한 현장입니다. 내 집 마련 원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 전화 주셔서 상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